자, 땡기면? 네, 못 땡겼어. 아, 점멸로.
Yeah, yeah, let's go.
와, 뭐야, 점멸로!
I ain't the first with the curse, with the thirst that I wanna be better, not worse, man it hurts. I'm on.
여러분들 성하오. 오늘 성시훈의 롤챔스 성챔스는요, 중국 서버 챌린저 vs 한국 서버 챌린저 누가 더 잘할까입니다. 저번 외국 서버 다이아 vs 한국 서버 다이아에 이은 이 탄이죠. 먼저 중국 부분부터 소개를 할게요. 왜냐면 이분이 스펙이 대단해요, 진짜로. 보시면 중국 서버 챌린저 달성하셨고요. 코리안 세연, 그리고 중국 서버 그랜드마스터 달성하셨고요. 연이어서 한국 서버 챌린저 또한 달성하셨고요. 하나 더 한국 서버 금화까지 모두 달성하신 상황입니다. 즉 한국 서버 챌린저 금화, 중국 서버 챌린저 금화 총 네 개의 아이디로 달성하셨습니다. 또한 현재 중국 아마추어 대회 우승하셔서 기사까지 난 상황이에요. 요렇게 케이나인 띵고, 현재 중국 중챔이죠. 이분을 이기신 인증사진을 보냈고요. 네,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신 분이 바로 세연님 맞으십니다. 네. 그리고 군방감님, 이미 제 유튜브에 많이 출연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한국 솔랭 챌린저 유일무이 힐포터로 두 시즌 모두 챌린저를 달성하고 계신 분입니다. 네, 힐포터는 유일무이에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격이 다른 그런 클래스를 보여주실 것 같습니다.
띵,
경기는 총 세 가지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제가 준비 많이 했어요. 첫 번째,
Bottom에서 골드 원딜과 함께 한국 서포 챌린저 most pick vs 중국 서포 챌린저 most pick 이렇게 한 번 진행 이 대 이. 그 다음 이것이 끝나면 역시 골드 원딜 둘과 함께 한국 챌린저 서포 자유pick vs 중국 챌린저 서포 자유pick 진행하고요. 다음 다시 이것이 끝나면 오 대 오 두 챌린저 서포님은 역시 자유 챔프 픽을 하시고 팀은 전부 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챔프가 픽될지. 아, 일단 키팡님은 중국 서버 챌린저신데 most가 파이크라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군방아님은 most가 소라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most pick 나왔죠. 원딜 애쉬 소라카. 애쉬 소라카는 라인전이 진짜 세요. 왜냐면은 poking poking 조합이니까. Poking 조합. 아, 그래서 바루스로 하겠다. 어, 이제도 약간 poking 느낌이네. 저번에 한국 다이아와 이제 외국 서버 다이아는 이겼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제가 추천으로 걸어 놓겠습니다.
띵,
자, 여러분 그러면 중국 서버 챌린저 vs 한국 서버 챌린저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 일 대 오? 일 렙부터 끌고 시작? 하지만 방어 버텼죠? 와, 일 렙부터 키가 보시네? 어, 하지마, 하지마. 네. 앞쪽에서. 자, 이러면 그냥 일방적으로 맞는 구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러면 이제 육 렙 가야죠. 파이크가 육 렙 되면은 이제 바루스 공연계, 그리고 파이크 같이 끌고 스턴 한 번 더 넣고 딜하고 궁으로 마무리하는. 자, 라인이 바뀐 상황. 애쉬가 더블 뺐어요. 소라카 스킬 뺐고. 자, 이러면 끌면, 자, 끌었고 스턴 하나 더. 애쉬 푹 빠진 상황.
파이크도 풀? 와, 이거 원딜 풀교환이랑 서포 풀교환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래도 poking 조합의 힘. 어? 제 poking 뺐어. 들어와봐. 하지만 침묵? 침묵? 어, 이거 죽으면 소라카! 와, 한국 챌린저 위험해버렸습니다. 와, 이거 키가 보셨네? 자, 그럼 들어가서 다이브. 와, 한국 챌린저 승리! 자, 자, 애쉬 소라카 또 갑니까? 이쪽은 이즈 카르마 무난하네요. 애쉬 카르마? 이거 애쉬 미러전 나오나요? 미러전 나와도 소라카 카 애쉬가 좀 더 좋긴 해요. 아, 이러면은 또 어? 자연 채플에서 미러전이 된 상황이 나왔습니다. 와, 이건 진짜 리얼 실력전인데? 유튜브가 띵. 자, 와드를 박아놓고 대기하고 있는 상황. 와, 근데 감 좋아요. 미니언이 오면 앞으로 나가는. 자, 어, 쉴드를 한번 씹었는데 그래도 좀 딜이 들어가죠. 자, 카르마의 필 빼놓고, 근데 뼈방패, 뼈방패라, 뼈방패라. 근데 딜하면, 계속 딜하면 딜교환 서로 비슷하겠죠? 근데 군방가님이 좀 더 mana가 없어요. 와, 이 와중에 키팡님 중국 서버 챌린저는 비스킬. 오, 두 방 나와줬어요? 이러면 딜하면은 어, 앞전면으로 들어가서 원딜 풀 뺐고, 자, 계속 딜하면 쉴드 넣고 평타. 와, 이번 거는 중국 서버 챌린저분이 너무 잘했네요. 킬각 기가 막히게 봤죠? 네. 근데 뭐가 있든 애쉬가 피할 생각합니다. 궁 맞는 순간 포커싱 당하고 점멸도 못 쓰고 죽어요. 이 체력에선. 궁 쐈고? 어, 피했어요! 궁 쐈고? 어, 피했어요! 궁을 피했어요! 이러면! 와, 이거는 오더를 했네요. 분명히 애쉬 궁을 쏘면은 상대가 애쉬 궁을 쏠 거예요. 애쉬 궁 모션이 보이면 바로 궁으로 피하, 바로 점멸 피하세요. 이렇게 오더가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애쉬가 궁을 쓰는 걸 보자마자 피했거든요. 이거는 의식을 하고 있던 상태였어요. 와, 중국 서버 챌린저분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그럼 마지막 오 대 오에서 결과가 나오겠네요. 자, 지금부터 고이드분들 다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합 설명 잠깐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후반에 가면 갈수록 블루팀이 그냥 압살할 정도로 유리합니다. 압살할 정도로. 후반에 힘들어지는 신짜오, 판테온이 있고 역시 애쉬도 힘이 떨어지고요. 다만 판테온, 애쉬 이니시는 굉장히 좋은 조합이에요.
띵.
자, 일단은 bottom 라인전은 무조건 애쉬 소라카가 좋죠. 일단 초반은 확실히 블루팀이 유리해요. 신짜오 정글, 갱킹 강한 신짜오, 그리고 미드 판테온, 오리아나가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또 신짜오 갱킹, 자 마나 없죠. 이러면은 최소 풀이에요. 최소 풀. 아, 이거 죽었네요. 그렇죠. 그렇죠. 와, 깔끔합니다. 판테온 신짜오인데 라인을 민다? 이건 그냥 죽어야 돼요, 정말로. 해야 돼요. 자, 메탈로 복귀. 그리고 다시 한번 판테온이 갱. 이러면 죽어야죠. 이건 죽어야죠. 확실히 초반은 레드팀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판테온이 이 킬 먹었기 때문에 후반까지 가기 전에 게임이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육 렙 찍으면, 육 렙 찍는 순간 전라인이 터지기 시작할 겁니다.
후반 vs
그렇죠. 후반 vs 초반 중국 챌린저 끌었으면은, 자, 끌었으면, 자, 힐이 없는 상황. 자, 중국 챌린저! 자, 찍고, 아, 전멸로! 어! 와! 쏘라카는데! 와, 잡았어요, 근데. 와. 야, 중첼, 한국첼 둘 다 엄청 잘하네? 소라카가 저거 노리네 들어오라고. 아, 저거 충분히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은, 군방가님이 컨텐츠 두 번 참여해주셨을 때 상대방을 들어오게끔 해서 역관광시키는 플레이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것도 아마 그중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오, 옆비전. 이야! 오! 중국, 한국 골드! 오, 데미지들이 너무 좋은데요? 자, 시야 체크만 해주고. 어, 근데 이쪽이 시야가 없어요. 자, 끌렸고, 이 단 씨씨. 이즈를 딜하면, 딜하면.
Like I might be
자, 이거 앞비전 있나요? 궁 맞추면 잡아냅니다!
I'm everything you touch, you got me like,
아, 이게 전면 살짝 아깝네요. 예.
띵.
자, 땡기면? 네, 못 땡겼어. 아, 전멸로.
yeah,
와, 뭐야, 전멸로. 어? 와, 어, 근데.
Curse with the curse, with the thirst that I wanna be better, not worse, man it hurts.
어, 근데 후속이, 후속이. 자, 그래도 오리아나 왔어요.
I'm on this earth with my words, and I put them all together, insert, cause I wanna have worth.
자, 결국 이기면? 이즈리얼 잡으면?
Working hella hard till they put me in the dirt.
이즈리얼 큐! 어? 어?
Gonna go far, man, listen to my words.
어!
Gonna be a star, man, life's like a blur.
와!
When you're working this hard, yeah, you get
와, 진짜 미쳤다. 와, 파이크의 이인공이 들어갔으면 레전드였는데, 와, 소라카님 한 번 궁으로 커트했고, 나 판테온이 좀 뒤를 빡세게 넣어주면서.
띵.
자, 파이크님 가면서 와, 이건 여러분들 이쪽이 시야
이쪽의 시야로.
잡아내는 테스나? 아래쪽 싸움? 파이크 위쪽? 아래쪽 아래쪽 한타 하면 한타 하면 일단은 파이크가 좀 궁쓰긴 애매해요. 자, 이러면 더 봐야 돼요. 자, 한타가 레드팀의 승리로 끝이 납니까? 자, 이즈리의 딜? 아, 근데 근데 아 이게 이 비전이 없나요? 그럼 죽었고 위쪽에서 파이크. 아, 이러면 용은 자연스럽게 레드팀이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와, 근데 소라카님이 진짜 솔직히 나 상대 안 될 줄 알았거든? 파이크 소라카면? 소라카님이 적재적소에 궁 잘 써, 잘 써주셔가지고 뭐야. 아, 침묵으로 끊고
띵.
이즈가 poking만 해도 저쪽이 진짜 뭘 하기 힘들거든요? 저쪽이 이제 퓨어 탱커가 있는 게 아니라서. 자, 끌었어요. 또 끌었고 이대지씨. 와, 챌린저! 이거 진짜 혼자 만들었네요. 어, 근데 어? 또 이렇게 된다면? 그래? 어, 근데 자, 스턴 넣고 자, 쉔 궁. 자, 자, 와, 이거 잡아냈어요. 그럼 더 봐야 돼요. 왜? 피 관리가 지금 안 돼 있긴 하거든요? 더 싸우면 좀 위험해요. 너 살았고 궁으로 어, 원딜 대, 어, 오, 필량이 너무 많아요. 필량이 너무 많아요. 파티온 등장? 와, 아직까지 화력 차이가 좀 심하게 나네요. 근데 결국 순간적으로 녹이기, 죽기, 녹이기 좋은 조합은 레드팀이라서
띵.
간, 간 좀 보겠다는 것 같은데. 어. 자, 끌었고 다시 스턴. 이건 좀 더 봐야 돼요. 좀 더 봐야 돼요. 어, 어, 근데 이즈가 앞비전으로 죽었네요? 어, 이즈 앞비전이 좀 독이 됐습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건 앞비전이 좀 아! 만 이즈한테 붙어가지고 딜하기 어렵거든요? 저쪽이 좀 그리고 빨리빨리 어! 아! 대참사 이즈리얼! 아, 너무 앞쪽이었어요. 삼 코어나, 삼 코어에 차영이까지 나온 이즈가 죽으면은 아, 이거 한타가 절대 안 되죠. 결국 한국 서버 챌린저의 승리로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와, 이거는 와, 게임이 이렇게 끝이 나겠습니다. 체제! 와, 양쪽 모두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결국 에코. 그럼 오늘 성시훈 롤챔 성챔스는요, 한국 서버 챌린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승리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역시 국뽕이라고? 아니 근데 어 솔직히 거의 두 분, 두 분 다 비등비등하지 않았어요? 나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데 한 판 지겠습니다. 중국 서버 챌린저분 어떠셨어요?
Good. 와, 중국 챔은 한국인이 모두의 승리입니다. Good. 명함 레전드. 소감이 어떠셔요? 이야, 멋지다. 아, 그리고 오늘 끝났잖아요? 그쵸? 아닙니다. 이 편 중국 서버 챌린저 vs 고이드의 성시훈.
Round one. Fight!
우리 팀 이쪽, 상대팀 칼리님 쪽으로. 칼리님 갑시다. 딱 이 피지컬을 보여준다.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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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